자, 오전 내용 마무리로요. 정정할 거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아까 이제 실루엣 점수를 처음으로 그래프 뿌렸을 때 여기 분명히 군집수는 3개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포인트가 3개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 포인트가 10개가 나왔었어요. 10개인가 거의 10개 나왔을 거예요. 그게 이유가 바로 직전에 이제 마지막으로 분석 돌렸을 때 반복문에서 돌렸잖아요, 우리가. 쭉 올라가면은 여기 반복문에서 K-means를 돌리고 있었거든요. 어디야? 여기. 여기서 지금 반복문으로 이걸 돌렸으니까 얘가 지금 2에서 10까지 반복이 되니까 K-means에 세팅되는 마지막 최종 K 값이 10이었었다고요. 이걸 가지고 요 학습 객체를 가지고 데이터 포인트를 찍었으니까 여기에 나온 포인트가 얘는 지가 학습한 대로 반복문 안에서 최종 K 값이 10으로 세팅돼 있었으니까 그걸 가지고 갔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 ncluster 수는 아까 파라미터로 3이라고 전달했으니까 얘는 이렇게 나온 거고 여기는 지가 학습한 대로 10개 포인트를 찍었으니까 개수가 안 맞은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표현하려면 여기서 학습을 다시 한번 시켜야 돼요. 여기 3 전달해서. 여기 위에서 ncluster 적용해서 학습 한번 다시 시키고 그걸 받아서 이제 그리면 해소가 돼요. 그러니까 최초 그래프 그릴 때 K-means를 다시 한번 돌리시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 ncluster 받아서 쓰려고 아까 네, 최적의 군집수 아까 출력할 때 이렇게만 출력해 놨거든요. 이거를 best k라는 변수에다 하나 담게 시켜놓고 그리고 나서 밑에서 그거 받아서 쓰게끔 이렇게 조금 수정을 했어요. 네, 요거만 반영하시면 되고요. 오전은 이걸로 마무리합시다. 오후에는 뭔가 다른 데이터 한 번 더 적용해 볼 거고요. 군집 같은 경우는 모듈화는 일단 기본적인 군집 분석 끝난 다음에 한꺼번에 할게요. 왜냐면 이게 하나씩 모듈화 하니까 자꾸 여기 모듈화 하고 이거 하면서 이것 좀 고치고 또 요거 하면서 요것 좀 고치고 계속 그렇게 되니까 모듈화는 한꺼번에 하는 걸로 합시다.
자, 요거 올렸으니까 여기 수정사항 여기만 좀 반영하시면은 사실은 거의 다 K-means는 이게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 준비한 샘플 데이터 두 개 정도 있으니까 그 두 개만 이제 연습 문제 스타일로 한번 해보는 걸로, 예, 그렇게 마무리할게요.